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많이 찾아주시고 문의 주시는 제네시스 G 구십 중고차를 준비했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가성비의 제네시스 G 구십 중고차 찾으셨다면 오늘의 영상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셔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비대면 탁송 거래와 홈서비스 실시하고 있고요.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형차 전문 채널 소중한 인연 만들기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깔끔하고 좋으니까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어두운 군청색의 차량에 실주행거리 팔만 이천 킬로미터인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형 모델입니다. 신차 가격이 구천삼백오십만 원의 고가의 모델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차량, 개인 자가용으로 운행된 만큼 깨끗하고 좋은 차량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실제 차량을 보신다면 외부 내부 정말 만족하실 수 있는 청결한 차량이고요. 삼 점 팔 자연흡기 엔진 들어가져 있어서 잔고장 없고 삼백이십 마력의 시원시원한 출력까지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럭셔리 세단, 오늘 G 구십 차량 준비했으니까 가성비의 차량 찾으셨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되면 이백구십육 수에 일오팔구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 단독 매물입니다. 자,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crest 크롬 그릴이 반짝반짝하게 전면부를 장식하고 있고요. 긴급제동 반자율 주행 가능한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 되어져 있고 around view 모니터 옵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본넷 상부 모습 보시게 되면 반짝반짝하고 깨끗한 오늘의 차량 본넷 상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어두운 군청색의 차량, 이 미터, 삼 미터 정도 떨어져서 보시게 되면 빛을 머금고 있는 부분 덕분에 어두운 검정색처럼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full 엘이디 사 점식 라이트 들어가져 있고 밝게 깨끗하게 투명도 좋은 전, 전면부 모습, 라이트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방 감지기 사고 옵션과 스마트 센스 패키지와 around view 모니터 옵션까지 되어져 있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반대편 넘어왔습니다. 반대편 넘어와서 보시더라도 투명도 좋은 이렇게 깨끗한 라이트 상태 확인하시고요. 완전 무사고 사-, 차량답게 본넷 휀다 범퍼 단차 없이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측면부 전체적인 모습 보겠습니다. 측면부 전체적인 모습 보시게 되면 이색 없는 모습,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체적인 실루엣 자체가 멋지고 당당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 자, 앞쪽 휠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쪽 휠 확인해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스크래치 없이 관리 상태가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쪽 타이어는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기 때문에 올 겨울 정도에는 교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측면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측면부 전체적인 모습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반대편 차량이 비출 정도고 깨끗하고 좋으니까 편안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에서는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가 앞쪽, 뒤쪽 모두 적용되어 있어서 실내에서 운용하실 때 조용한 실내, 조용한 차량 확인하실 수 있고요. 문을 열고 닫을 때 ghost door closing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고 하차감 느끼실 수 있는 puddle lamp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얼마나 광택 상태가 좋은지 제 걸음걸이가 비출 정도로 반짝반짝하다고 말씀드리고요. 빗길, 눈길 안전한 상시 사륜구동 옵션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어서 빗길, 눈길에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 휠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뒤쪽 휠도 확인해 보시게 되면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뒤쪽 타이어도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올 겨울 정도에는 교환해 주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없이 깔끔하고요. 제 피부색이 비출 정도로 이렇게 광택 상태가 좋으니까 걱정 없이 오늘의 차량 보셔도 좋습니다. 자, 측면의 전체적인 모습 보시게 되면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반짝반짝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후면부를 와서 보시게 되면 널찍한 후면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안정감 있는 가로로 된 브레이크 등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 삼 점 팔 람다 엔진에 H트랙까지 적용되어져 있는 차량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상부 모습도 보시는 것과 같이 상당히 깨끗하고 좋으니까 오늘의 차량 컨디션 걱정 없이 보러 오셔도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공간은 널찍하게 되어져 있고 청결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골프백 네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간다고 하니까 골프만 치러, 골프 치러 다니신다면 오늘의 차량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 부분을 보시게 되면 침수 흔적, 곰팡이 흔적 전혀 없는 깨끗한 바닥 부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관인 매매 계약서 작성 시에 완전 무사고 차량, 무침수 차량 백 퍼센트 보증해 드린다고 관인 매매 계약서에 기표해 드리니까 걱정 없이 차량 보러 오셔도 좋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무침수 차량, 실주행거리 팔만 이천 킬로미터인 깨끗한 오늘의 차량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반대편 측면부 전체적인 모습인데요. 청결하게 되어져 있는 측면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뒤엔다와 뒷범퍼 단차 없이 깔끔하고 뒤쪽 휠도 보시는 것과 같이 상당히 청결합니다. 차량을 깨끗하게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휠 복원 내쪽 실행한 차량, 광택 코팅 이후에 유리막 코팅 전문점에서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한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하자 없이 깔끔하고 좋은 차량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전면부 모습을 보시게 되면 반짝반짝한 전면부 모습과 함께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상당히 좋으니까 컨디션 좋은 차량 찾으셨다면 오늘의 차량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외관은 하자 잡을 곳 없이 깨끗하고 좋으니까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어두운 내장재와 크림 베이지 내장재가 되어져 있는 화사한 실내 멋진 차량입니다. 실내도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한 만큼 편안하게 영상 보시면 좋습니다. 자, 가니쉬 부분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는 가니쉬 부분 확인하시고요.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적용되어져 있고 시트 컨디션은 보시는 것과 같이 사용감도 없이 정말 청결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천연 가죽 시트에 푹신푹신한 승차감에 청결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시고요. 조수석 실내는 보시는 것과 같이 상당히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 대시보드 상단 부분도 청결하고 아래쪽으로 ambient light도 예쁘게 나오니까 예쁜 모습까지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조수석 실내 부분 전체적으로 청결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도어 트림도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손잡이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음악 감상에 좋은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시고요. 메모리 시트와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함께 쓰는 후측방 경보장치 옵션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조수석 전체적인 모습 깨끗하고 좋으니까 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후석의 전체적인 모습인데요. 깨끗한지 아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깨끗하고요. 뒤쪽 좌석 또한 주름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져 있고 암레스트 또한 청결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가장 큰 럭셔리 대형 세단인 만큼 뒤쪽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의 차량은 실내에서 조용하게 운행할 수 있는 이중 접합 창글라스 유리에 그 앞쪽은 전동 커튼까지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도어 트림 전체적인 모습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깨끗하고요. 앞 도어도 깨끗하지만 뒤쪽 도어도 이렇게 청결하게 되어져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 상당히 청결하고 좋은 차량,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차량인데요. 차량을 깨끗하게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휠 복원과 유리막 코팅, 거기에 실내 클리닝까지 완벽하게 시공한 차량입니다. 직접 오셔서 보신다면 만족하실 수 있는 깨끗한 오늘의 차량인데요. 반대편으로 넘어와서 깨끗한지 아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반대편 도어 트림입니다. 위쪽서부터 아래쪽까지 청결한 모습, 손잡이 부분도 깨끗한 모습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청결하고 시트 컨디션 또한 좌측 우측 모습 전체적으로 깔끔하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armrest 보겠습니다. Armrest 보시게 되면 널찍하게 되어져 있어서 운용하시기 편안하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돌려보시게 되면 아웃사이드 온도도 조절할 수 있고 풍량 조절, 온도 조절까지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좌측, 우측 열선 시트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열선 시트 이용해 보시고요. 프론트 시트를 전동으로 움직일 수 있는 전동 시트 버튼 준비되어져 있고 여러가지 버튼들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십이 볼트 소켓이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어서 여러가지 뭐 태블릿 피씨나 핸드폰 충전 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투톤의 내장재로 되어져 있는 만큼 깔끔하게 이용해 보신다면, 예쁘게 이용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서 앞쪽을 바라보겠습니다. 뒤쪽에서 앞쪽을 바라보시게 되면 블랙박스 준비되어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져 있고 실내 내장재 컨디션 베이지 크림 베이지와 유사한 천정 부분까지 예쁘게 깨끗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A필러, B필러, C필러 또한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천정까지도 청결한 만큼 이런 부분 챙겨서 이용해 보시면 좋습니다. 뒤쪽에 화장 거울까지 준비되어져 있는 대한민국 최고급 럭셔리 세단이고요. 이러한 손잡이 부분까지 가죽으로 감싸져 있는 만큼 고급스럽게 되어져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담배 냄새 나지 않는 비흡연 차량, 외부 내부 깨끗하고 좋은 차량, 안전한 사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차량 만나러 오시면 좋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가보겠습니다. 운전석 가서 보시게 되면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 되어져 있고요. 메모리 시트와 오토 윈도우 스위치 되어져 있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장재 컨디션 상당히 깨끗하고요. 도어 트림 내쪽 모두 청결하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크래쉬 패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크래쉬 패드 확인해 보시게 되면 야간에 예쁜 ambient light 나온다고 말씀드리고요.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 옵션 되어져 있고 겨울철 미끄럼 방지 브이디씨 옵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보험료 할인 혜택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요. 핸들 보시게 되면 위축서부터 아래축까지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블루투스 기능 가능한 차량이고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 옵션까지 되어져 있는 멋지고 좋은 차량입니다. 운전석 실내로 들어가서 보실 때 가니쉬 부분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발판 부분도 청결하게 되어져 있고 실내 클리닝 한 차량이다 보니까 실내 컨디션도 이렇게 청결하고 좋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정확한 적산거리는 팔만 이천육백십육 킬로미터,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니까 신차 보증 기간 내에 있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Idling 보시게 되면 전혀 떨림 없이 정말 컨디션 좋으니까 걱정 없이 보셔도 좋습니다. 방향지시등을 넣게 되면 side view monitor가 이렇게 옵션으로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옵션 좋은 차량 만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이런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안전하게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 내비게이션 안내와 속도계 안내까지 해주는 이런 똑똑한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안전하게 이용하시고요. 대시보드 상단 쪽 다시 한번 둘러보셔도 깨끗하고 아래쪽에 내비게이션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상당히 큼지막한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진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모니터 선명하게 나온다고 말씀드리고요. 핸들을 돌릴 때마다 이렇게 유도선이 움직여서 안전하게 차량을 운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풀 터치 스크린의 옵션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 오늘의 개선형의 내비게이션 적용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여러가지 버튼들 직관적으로 누를 수 있도록 편안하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 공기청정기 옵션 기본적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옵션 있는 차량 만나시면 좋습니다. 자, 아래쪽 내려와 보겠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핸드폰 무선 충전기 기본 탑재되어져 있고요. 전자미션 적용되어져 있고 auto stop, auto hold, drive select, view monitor까지 여러가지 옵션 다 들어가져 있으니까 편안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동차 키는 일반 키 두 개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차키 두 개 꼭 챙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컵홀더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버튼 하나하나 보셔도 상당히 청결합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준비되어져 있고 핸들 열선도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유리막 코팅 말씀드렸는데요. 유리막 코팅 전문점에서 유리막 코팅 시공한 만큼 글라스 코팅 품질 보증서 동봉해 드리니까 이런 품질 보증서도 챙기시면 좋습니다. 엔진 상태 정말 좋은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의 개인 자가용의 차량으로 준비한 만큼 이렇게 예쁘고 좋은 차량, 컨디션 좋은 차량 찾으셨다면 오늘의 차량은 꼭 보러 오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부, 내부 하자 잡을 곳 없이 깨끗하고 좋은 차량, 오늘의 차량 마무리 영상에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신차 가격이 무려 구천삼백오십만 원의 고가의 모델이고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형 실주행거리 팔만 이천 킬로미터인 차량입니다. 차량을 깨끗하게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휠 복원 완벽히 시공한 차량이고요. 광택 코팅 이후에 반짝반짝하게 차량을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유리막 코팅 전문점에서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한 차량입니다. 실내 영상 보셔서 잘 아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차량을 깨끗하게 인도해드리기 위해서 실내 클리닝까지 완벽하게 복원한 차량, 전국 어디에 있는 차량과 비교해 보셔도 자신있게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멋지고 좋은 차량, 정말 저렴한 가격, 전국 최저가인 가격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 안내합니다. 오늘의 차량 가격은 삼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삼천구백오십만 원에 전국 최저가인 가격으로 안내해 드리니까 오늘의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 혹시나 판매된 이후의 영상을 보신다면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 안내해드린 가격 수준에서 가까운 매장 가셔서 이 차 저 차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고 이천이십 년식 차량 팔만 킬로인 차량 오늘의 차량 안내해드린 가격 수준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멀리 계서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탁송 거래하고 있고요. 홈 서비스까지 실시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 저렴한 매매를 위해서 알선 수수료 없이 깔끔하게 거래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두루두루 고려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소중한 인연 만들기 대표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